요즘에 저를 좀 사칭하는 불법 리딩방이나 텔레그램 또 단톡방들이 굉장히 좀 많아지고 있는데, 각별히 여러분들이 좀 주의를 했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좀 영상을 찍게 됐고요. 실제 피해 사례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런 리딩이라든가 이런 걸 전혀 하고 있지 않거든요. 저를 사칭한 어떤 뭐 문자가 온다거나 그런 걸 받으셨을 때는 그냥 무시를 하시거나 꼭 신고를 꼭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자, 염승환 이사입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이일 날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삼월 이십사일 날 요걸 아마 보시고 계실 것 같고요. 뭐냐면 뭐 다른 건 아니고요. 반도체 산업체 간단해요. 그러니까 반도체 밸류체인, 그냥 기업 어느 게 있고 기업들이 있는지 그 도표만 보여드릴게요. 예전에 제가 책 만들 때 그때 이제 만들었던 내용인데 그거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왜냐하면 요새 뭐 에이치비엠이다 뭐다 그래가지고 아주 반도체가 뜨거운데, 여러분들이 이제 반도체 너무 많잖아요. 근데 우리 공부는 다 했거든요. 웬만한 기업은 사실 거의 다 했어요. 정말 반도체 공부한 지가 꽤 돼가지고. 근데 그 기업들 중에서 이 밸류체인 한번 보시고 안 오른 게 뭐가 있나 한번 찾아보세요. 음. 대부분 올랐지만 안 오른 것도 있어요. 그러면 안 오른 이유가 있나? 중요한 게 뭐냐면요, 안 오른 이유가 있나? 그걸 먼저 보시고 회사에 문제가 있으면 투자하면 안 되겠죠. 근데 그런 게 아니라면, 예, 좀 이렇게 업황이 돌아서는 속도가 느린 기업도 있을 수도 있거든요. 예, 그런 경우는 좀 기다릴 필요는 있겠죠. 예, 그러니까 그런 기업은 시간이 지나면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앞으로 좋아는 질 것 같은데 좀 느리다 실적이, 이런 경우는 또 관심을 가져볼 만한 거죠. 그러니까 기업의 문제만 아니라면 어쨌든 여러분들이 한번 그런 못 오른 기업들을 한번 찾아보시라는 의미에서, 예, 자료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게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반도체 value chain이에요. 장비 파트 원입니다. 장비고, 장비가 워낙 많으니까. 음. 그래서 요거를 뭐 여러분들이 나중에 뭐 캡처를 하셔도 되고, 요 기업들, 그래서 웨이퍼, 에스케이 실트론부터 주로 우리나라 기업들만 쓴 거예요. 해외 기업 안 써요. 산화공정, 저 위에 뭐 드라이클리닝, 피에스케이, 에이피 시스템, 원익 아이피에스. 근데 이 회사들 중에 그 디스플레이랑 이차 전지랑 막 반도체가 섞여 있는 기업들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비중을 보셔가지고 반도체 비중이 높은 걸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각각의 공정, 씨엠피 쪽이 여기가 요새 좋죠. 예, 여기 케이씨텍 우리 다 배웠던 거예요. 웨이퍼 검사, 에이치비엠에서는 웨이퍼를 통으로 검사해야 돼요. 웨이퍼 테스트, 와이아이케이 이런 것도 있고, 요새 제일 잘 나가는 요 증착 장비, 유진테크, 주성, 요새 원익 아이피에스까지. 예, 그래서 다 한 번씩 배웠던 거지만 요런 장비 파트 원은 요런 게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요 안에서도, 아 그리고 어차피 복습한다는 측면에서도 반도체 기업들이 진짜 많거든요. <laughs> 그래서 한번 요 세메스는 비상장이에요. 그러니까 일부 비상장도 있는데 하여튼 다시 한번 좀 복습한다는 의미로 봐주시면 좋겠고, 두 번째는 이제 반도체 value chain에서 장비 파트 투입니다. 그래서 이제 인프라 장비, 인프라 장비는 반도체 공장 처음 질 때 하거나 웨이퍼를 막 옮겨주거나 뭐 이런 장비들을 만드는 거고, 요새 그래서 뭐 사이맥스가 갑자기 막 주가 급등하기도 했죠. 그래서 진공펌프, scrubber, 유니셈, 뭐 지에스티, chiller, 씨씨에스에스, 씨씨에스 그 화학 가스 있죠. 가스를 공급해주는 장치예요. 고압수소 annealing 장비, bevel 치는 끝부분이 이렇게 피에스케이 이제 그 만든 거죠. 웨이퍼 오염물질 제거하고. 그래서 각각의 다 이런 기업들의 좀 내용과 어떤 거 만들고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 이렇게 적어 놓은 거니까요. 한번 보시고, 후공정이 요새 제일 중요하다 그러죠. 그럼 후공정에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요새 뭐 테크윙도 많이 가고, 네. 그래서 후공정은 아, 요런 기업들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반도체 value chain 이제 부품 쪽 한번 보시면 요건 부품이에요. 아까는 장비고 부품. 그래서 저 위에 photomask, pellicle, 예, photomask 보호해 주는 거죠. 이유브이에 관련돼 있죠. 쿼츠, 실리콘 파츠, 예, 그 다음 증착할 때 쓰는 히터, 요건 이제 코미코가 갖고 있는 세라믹 히터, 미코 세라믹스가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씨엠피 장비에 들어가는 씨엠피 패드, 그걸 에프엔에스테크가 하고 있고, 세정 부품 코팅, 예, 여기는 이제 코미코, 한솔아이언스, 원익큐엔씨 이런 기업들이 또 하고 있고, 그러니까 세정하고 코팅하는 거. 요새 코미코가 많이 갔죠. 그래서 그 다음 피팅 부품도 따로 있고요. 뭐 하이로코리아는 조선 기자재이면서도 반도체도 같이 해요. 예, 되게 좀 독특한 케이스죠. 그리고 웨이퍼 검사는 요새 probe card는 티에스이랑 피엠티가 만들고 있고, 에스에프티 기판은 샘씨엔에스. 예, 여기도 이제 중요성이 커지죠. 왜냐하면 에이치비엠은 검사를 정말 정밀하게 해야 되거든요. 웨이퍼 하나하나 검사, 절단하고 패키징하고, 뭐 패키징 할 때 소켓 회사 아시죠? 뭐 리노공업, 아이에스씨, 티에스이, 티에프이 이런 기업들이 유명하고, bump, solder ball, 기판과 칩을 붙이는 동그란 볼, 그거는 덕산하이메탈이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건 소재예요, 소재. 그래서 가스도 있고 보시면 뭐 이렇게 많습니다. 예. 아, 이건 제가 잘못 썼. 소재도 이렇게 많아요. 예. 감광액, 포토레지스트에 들어가는 감광액, 예. 감광액 원료, 그거 만드는 회사가 이엔에프랑 켐트로닉스. 그 다음에 레이저를 직접, 예, 원재료로 만드는 티이엠씨 원익머티리얼, 식각액, 예. 그리고 도판트 이온 주입하는 거, 씨엠피 슬러리 액체입니다. 이 잘 돌아갈 수 있게, 예, 장비가. 그리고 세정 장비, 예. 그리고 high-K 소재라고 증착할 때 유전율이 높은 소재라 그랬죠. 전류가 이렇게 딱 들어와서 어떤 공간에 있는데 얘네가 안 나가게 만들어야 돼요. 누설이 안 되게. 그러려면 high-K를 옆에다 딱 증착해 놓으면 high-K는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막 잡아당겨요. 못 나가게. low-K는 좀 정반대고. 근데 low-K도 필요합니다. 전류를 보내야 될 때 어떤 A에서 B로 전류가 원활히 가야 되는데 high-K가 중간에 붙어 있으면 이 전류가 가다 말아버려요. 왜냐면 요 high-K의 꼬심에 넘어가가지고 <laughs> 어디 못 가는 거죠. low-K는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지나갑니다. 그 전구체, 예, 가스, 특수가스 이런 기업들이 있으니까 참 에스케이는 이게 왜 들어가 있냐면 에스케이 머티리얼즈를 합병했잖아요, 옛날에. 그래서 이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건 이제 기타. 예. 그래서 반도체 흔히 오사트라 그러죠. 오사트는 두 가지예요. 반도체 패키지 검사를 외, 외주해 주는 거. 그리고 이쪽은 메모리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비메모리, 메모리. 이것도 옛날에 다 배웠던 거고, 반도체 유통하는 회사도 있죠. 에프피지에이 유통. 예. 그래서 예, 한국에서는 메커스랑 유니퀘스트가 이제 많이 알려져 있고, 유통사다 보니까 주가가 항상 저평가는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새 이제 아이피 하는 회사, 설계블록 요런 기업들이 아이피를 갖고 있고, 요거를 이제 팹리스에 넘기면 팹리스가 그걸 보고 그걸 이용해서 저 아이피를 이용해서 만드는 겁니다. 칩을. 그래서 설계업체 중엔 차량용 인포테인먼트는 텔레칩스, 뭐 넥스트칩, 뭐 이런 회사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디자인하우스가 설계하고, 예. 그리고 메모리 회사들이 그걸 받아다가 이제 뭐 마무리 짓기도 하고, 대부분 이제 비메모리가 이런 데서 받죠. 받아서 마무리하게 됩니다. 삼성은 파운드리 메모리 같이 하고 있고, 이 메모리 파운드리라고 아세요? 메모리? <laughs> 메모리 하는. 그게 제주 반도체죠. 그래서 제주 반도체 엄청 올랐죠. 메모리 반도체, 메모리 파운드리 쪽에서는 제주 반도체가, 예. 그리고 비메모리 제조 쪽 관련해서 파운드리는 이제 로직 쪽은 연산하는 거 있죠. 이쪽은 삼성전자고, 파운드리 아날로그 반도체 있죠. 이쪽은 이제 디비하이텍이 주로 맡고 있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판인데, 이제 여기도 반도체니까 그래서 고밀도 기판. 고밀도 기판은 주로 스마트폰에 들어가고요. flip chip 비지에이는 피씨, 서버, 자동차. 대표적으로 삼성전기랑 대덕전자가 있죠. 자, 그리고 flip chip 씨에스피. 예, 약간 비지에이보다 작죠. 그래서 주로 이제 모바일에 탑재가 되고, 요새 제일 잘 나가는 그 다층 기판. 요게 이제 미국의 어떻게 보면 이 통신 장비 쪽에 들어가는 기판인데, 데이터 센터가 많이 깔리니까 통신 수요가 좀 늘어요. 통신 장비. 예. 그러면 좋고, 또 어쨌든 요 에이아이 가속기에도 들어가거든요. 예. 그래서 이 양쪽의 수혜를 다 받을 수 있어서 최근에 좋고, 플립, 그러니까 flexible 피씨비죠. 예. 비에이치 뉴플렉스. 여기는 근데 주로 뭐 비에이치인데 뉴플렉스도 그렇고, 뉴플렉스가 아니라 뉴플렉스죠. 예. 뭐 아이폰이나 갤럭시 뭐 이런 데 관련돼 있거나 브이알기기 쪽에 관련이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메모리 모듈 디디알 파이브라고 보통 하는데, 여기 이제 티엘비랑 심텍이 좀 많이 알려져 있고, 그리고 lead frame 지지하는 거죠, 반도체 밑에. 그건 이제 해성 디에스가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마지막에 제가 이 얘기를 하고 끝내야 되는데 이게 갑자기 끝나버렸나 봐요. <laughs> 그래서 예, 다시 좀 마지막 한 번 더 찍고요. 그 유리기판 요거는 이제 마지막에 요새 이제 유리기판 얘기도 많이 나오니까 유리기판 관련해서는 요런 게 있습니다. 에스케이씨, 삼성전기가 기판을 제조하고 아직 상용은 안 됐고요. 아마 올해 연말부터 에스케이씨가 아마 상용화 할 걸로 예상하고 있고, 그거 만드는 이제 장비 쪽은 필옵틱스, 검사 장비나 검사하는 쪽은 기가비스, 에이치비 테크놀로지, 아이에스씨 요런 기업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한번 반도체 value chain 한번 이 뭔지 한번 이렇게 제가 그냥 기업들만, 예, 뭐 내용은 잘 소개 안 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 설명했으니까 뭐 반도체 기업들 한번 보실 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만 물러가고요. 다음에 또 차-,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